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저 막연하게 죽은 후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정도의 신앙으로 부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죽은 다음에 다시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의미의 부활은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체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오늘 내게서 죄의 굴레를 벗겨주셨고 나를 죽음의 공포에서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죽어 천국에 가서 다시 부활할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미 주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죽음을 맛보았고 동시에 주님의 부활 안에서 우리도 부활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오늘의 사건이지 나중에 언젠가 다음에 일어날 그런 사건만은 아닌 것입니다. 부활 소망을 갖기 전 사도들은 작은 박해 앞에서도 나약한 존재였고 세상 권력의 힘이 두려워서 도망가기 바빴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기쁨, 소망이 저들에게 있게 된 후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보니 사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들을 죽음 앞에서 그토록 담대하게 만들었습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였습니까? 바로 부활의 기쁨, 부활의 소망이 그들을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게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기쁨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초대교회의 사도들과 같이 확신을 가지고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며 우리의 확신에 넘친 삶을 통해 부활의 실제, 부활이 지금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죄에서 자유를 얻었습니까? 자유를 얻었다고 고백하시면 여러분은 부활한 것입니다. 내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고 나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으로 지금 부활한 존재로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오늘 내가 누리는 현재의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자로서 또 마지막 주님 오실 그날에 보다 완전한 부활로 나아가게 될 것을 확신하는 부활의 기쁨이 이 시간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